네, 두 명이요. 안쪽으로 들어가도 되죠? 네네.
점심에 가츠라 많이 오세요?
저는 여기 한 지금 두 번째인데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어, 뭐 제주도 연돈 때문에 워낙에 좀 돈가스가 붐이다 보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돈가스 자체를 한 조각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야 돈가스 본연의 맛을 조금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은 가츠라 자주 오세요?
근데 사장, 가츠라 사장님이랑 좀 친해갖고 네, 점심 때 같이 자주 오는데 가츠라가 되게 편하게 먹는 수 있는 부분들은 되게 좋아요.
어... 음...
근데 이 줄을 많이 서야 돼서 아차 늦으면 줄을 많이 서야 됩니다.
근데, 음, 근데 오늘은 들어올 때 다행히도 이제 줄을 안 서가지고.
음.
음. 사장님 가츠라 오시면은 제일 많이 드시는 메뉴가 지금 드시는 가츠라 정식?
네, 가츠라 정식인데 새우튀김 있고 히레랑 로스 있고 생선가스 조금 들어있고요.
네. 네. 음. 어. 지금 보시면
우동도 그렇고요. 생각보다 간단하게 먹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음.
이 문제는 미니 우동 시키면 양이 별로 없어갖고 면치기 한 두세 번이면 끝나요.
흡입 두 번 만에 벌써 면이 다 사라지셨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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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세 번. 그래서 우동은 좀 사이즈 큰 거만 먹으면 더 좋은데 단점이 그런 게 좀 단점이더라고요. 이게 이제 로, 로스, 로츠가스
음. 음.
넣고 항상 밥 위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밥 위에 올려서 빨리 먹으려면 우리 직장, 직장인들 뭐 밥, 밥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네.
빨리 먹으려면 어쩔 수 없죠.
빨리 먹고 들어가서 좀 약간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좀 휴식을 취하면 그래도 오후에 조금 약간 버틸 수 있을 만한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마지막 새우.
새우는 여기 타르타르 소스 있으니까 타르타르 소스 찍어서 먹는 게 좋은데.
어. 아, 새우가 엄청 크네요. 와우, 한 입에.
미니 우동이요? 네. 네, 이거는 추가 미니 우동.
와우, 다 드시고 하나 추가하신 거예요?
네네네, 입가심으로. 이게 뭐 급하게 돈가스를 먹으면 약간 이게 잘 안 내려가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좀 뜨거운 미니 우동으로 살짝 내리면 되게 좋거든요.
음,
뭐 미니 우동 해봐야 뭐.
나오자마자 또 십 초 만에 컷해버리셨습니다.
나 미니 우동이니까요.
와.
아, 국물은 너무 뜨거워서.